세변 길이를 small ABC로 하는 무슨 삼각형인가 물어봤는데 일단 식을 좀 정리해야 되겠죠. 전개를 할 의미가 있어가지고 왼쪽 식 같은 경우는 요렇게 쌤 안 봤어. 요거를 A 플러스 C 요걸 한 덩어리로 보고 더하기 B 요래 보겠습니다. 곱하기 이것도 자리 좀 바꿔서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요래 정도 되겠네. 왼쪽 식 왜 이래서인지 알겠어? 합차. 그렇죠? 요놈 네모, 요놈 세모 합차. 그럼 전개하기 쉽잖아. 물론 항상 다 전개해도 됩니다. 전개하면 뭐가 되지? 앞에 거 제곱 A 플러스 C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B 제곱. 요게 지금 좌변 왼쪽 거 전개했는 식이야. 물론 전개 덜 됐지만 요까지. 그놈은 오른쪽 거도 좀 그렇게 만들어 보고 싶은데 요거는 어떻게 하면 될까?
그 빼기 그 B 빼기 C.
뭐로 하면 되죠? B 가지고 넣으면 됩니까? 요 놈은 B, 요 놈 같은 경우는 B 플러스 A 빼기 C 이렇게. 그러면 이것도 뭐가 되노? B 마이너스 붙고 되면 뭐가 되노? 요거는 A 빼기 C가 되는 거 맞네. 요렇게 요렇게 가능하죠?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가 되노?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. 아, 앞에 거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은 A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정리하면 이제 뭐 답이 나오겠는데 뭐 암산 가능한데 정리하자. A 제곱에 플러스 2AC에 플러스 C 제곱 배 마이너스 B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, 그놈은 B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겠죠. 플러스 2AC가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요 놈은 마이너스 C제곱이 되겠죠. 원래 C제곱인데 마이너스 때문에. 자, 넘어갈 건데 요 A제곱 요로 다 넘어오자. 그럼 얼마야? 2A제곱이 됩니다. 그 다음에 2AC 넘어오면 이건 사라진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, 맞죠? 여기는 마이너스 C제곱 1로 이항하니까 요 놈하고 계산해서 플러스 2C제곱이 되고, 요렇게. 그 놈은 꼴로 고쳐서 여기는 마이너스 B제곱 넘어가면, 아, 요렇게 되는구나. 요렇게. 됐죠? 다 왔습니다. 양변에 2로 약분하니까 A제곱 플러스 B, C제곱이가 뭐야 이거? 피타고라스 정리죠. B제곱.
그 장학생.
직각삼각형이죠. 직각삼각형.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직각삼각형인데 누가 제일 길어? 맞죠? 예. 뭐라고 적으면 되노? B가 빗변이 직각삼각형이라 적어야 됩니다. 요래 적든지 또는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요래 적으면 되겠습니다. 똑같은 말이죠. 요래 적든지 요래 적든지.